윤슬이 어딨어요?
네, 여기 네.
뭐해요?
여기.
뭐 하고 있어?
아, 아니죠.
카드? 윤슬아, 얼른 달걀 해달라고 하자.
밥 아니죠.
아빠 따라가면 있대. 얼른 와. 윤슬 졸려? 윤슬이 지금 뭐 먹어요? 뭐 먹어요?
천천히 호호할 느낌이.
엄마 이거 좀 봐요.
그거 뭐예요?
빵이에요.
무슨 모양 빵이에요?
빵이에요.
고양이 빵이에요. 맛있어?
이거 약간
윤슬이 지금은 뭐 먹어요?
먹어요.
네?
쿠키?
뭐 먹어요? 맛있어요? 이제 맛있어? 어잉? 꺾였네? 우와. 다 먹었어요? <laughs> 맛있어? 윤슬이 아빠 손이 모자 썼네? 뭐야, 뭐야?
쿠키?
그게 뭐야? <laughs> 그게 뭐야? 어잉? 그게 뭐야?
원샷.
<laughs> 맛있었어?
국물 넣어봐.
윤슬 뭐 먹어?
왜 까투리가 안 나오지?
까투리가 안 나와? 엄마가 해줄게. 그럼. 윤슬아, 누가 윤슬이 손을 깡 물었어?
얘야, 얘. 아빠가 쫓아줄까? 알았어.
<laughs> 쫓아준대, 윤슬아, 아빠가.
나는 호랑이다.
윤슬아, 간다.
아빠가 빼줄게. 물 해가지고 이제 칠하는 거야.
해봐봐.
선생님도 무슨 색으로 칠하고 싶어? 노란색?
우와, 윤슬이 잘하네.
아, 예. 우와! 깍깍이가 윤슬이 그림 잘 그린대.
그러니까 좋아해. 하하하하.
윤슬이 뭐 하고 있어요?
그림 그려요? 윤슬이는 이 노란색이 제일 좋아?
핑크색은 다 써버렸다고.
키티가 넘어졌어.
이렇게 세워줄게요.
해요.
저기도, 저기도.
어디 어디? 안 와, 안 와, 이제.
안 와요.
엄마가 막고 있어. 저리 가.
저리로 가.
우리 윤슬이한테 오지 마.
무서워?
괜찮아. 엄마가 다 막았어.
윤슬이가 여기서
윤슬아, 방금 누구 소리 났어?
이 친구도 또 오네. 윤슬이가 못 살았네.
헉? 아빠가 또 쫓아준다.
유령이다, 유령. 이 녀석아.
<laughs>
유령, 유령, 유령. 유령이다, 유령. 유령.
윤슬이 손 보여줘, 엄마. <laughs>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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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윤슬이 팔 봐. 윤슬이가 먼저 보여줘, 엄마한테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하는 거야? 해봐. 다시 해볼까? 유령이다, 유령. 유령이다, 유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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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해봐.
아빠 해봐.
<laughs>
유령이다.
안 되네.
괴롭히지 마.
던져보자.
알았어. 아빠가 던져볼까?
여기 아주 많이 던져봐.
아주 멀리서 던져볼까?
윤슬이 해봐. 도전! 윤슬 도전!
아빠, 엄마.
아빠 봐봐, 윤슬. 근데 여기 가운데 여기 봐봐요.
천천히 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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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키티야, 이따 마르면 데리고 들어올게. 얘기해줘, 윤슬이가.
엄마. 지금 기도도 돼요.
지금 키티 줘요?
그거 뭐야?
안 먹어.
안 먹어? 그럼 엄마 아. 이제 배 불러?
아,
고마워. 엄마 먹을게.
나는 이거.
좋아. 고마워, 엄마도 줘서.
응. 해봐.
이제 차렷 해봐. 준비! 차렷!
엄마, 엄마, 엄마.
준비! 시작!
엄마, 엄마, 해봐.
알았어.
빵빵 따뜻하다.
빵빵 자동차가 윤슬이 태우러 온대.
빵 만들어야지.
이제 올 거예요?
아직.
어디 갈 거야?
엄마 어디 가셨지? 아, 오늘 날씨 진짜. 윤슬아, 여기 밑에가 아이스크림
아빠 아이스크림 먹는다. 얘들아, 하늘에서 내리 내려. 근데 비행기 간다, 비행기. 저기 비행기 봤어? 저기 저기 저기. 뭐 맛있는 거, 엄마 맛있는 거 먹을, 커피 먹기에.
사이공. 나의 사이공, 타이거, 하이네켄, 코로나 중에 뭐 먹을래?
엄마 커피 먹을까?
커피
알았어.
나래 맥주 뭐 먹을 거야?
나
크래프트 비어는 뭐지?
타이거 먹을까?
타이거, 알았어. 타이거 시켜줄게.
오빠는?
나 지금 보고 있어.
아까 물어볼게.
와,
샌드위치 먹을래? 아니면 햄버거 먹을래? 면 먹을래?
근데 진짜 비싸다. 아니, 그러니까 이 가격이 비싼 거.
예슬 골라봐, 얼른. 엄마는 뭐 먹을까?
커피.
예슬아, 엄마는?
이거 동이, 엄마 이거 동이.
예슬 주문할게요 해봐. 이모야한테. 주문할게요. 어우. 엄마 여기 있을게. 조심해.
엄마 아빠 것만 나오고 아직 윤슬이 게 안 나왔어. 윤슬이 뭐 시켰지, 우리? 윤슬이 거 뭐 시켰지, 우리?
우리 망고 아이스크림.
<laughs>
우리 거가 안 나오네.
괜찮지? 이 정도는 많이는 안 주더라고.
근데 오빠,
한다?
아? 예! <laughs> 아빠 얼른 해줘요.
어.
예. 어? 오빠 진짜 못 다룬다. <laughs>
원래 딸을 예쁘게 따려면 이렇게 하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되지.
아니, 나래가 뭐 영상 찍는다길래. 다시 해줄까? 아, 너무 좋은데.
한국인가?
나 오늘 진짜.
안아주세요.
어? 윤슬이 아이스크림 지금 오고 있대. Like this.
하나님 보라.
오는지 볼래? 윤슬이 아이스크림?
나도 그러는 맛있어, 망고.
아이스크림 여기 있어.
망고 아이스크림 여기 있네?
망고는
줄까요?
아, 아빠 좋다. <laughs> 맛있어? 윤슬이 뭐 먹어요, 지금?
깜짝 먹어.
<laughs> 슬이 뭐 먹어요? 뭐 먹어요? 감자 먹어요. 맞아요. <laughs> 윤슬이 어딨어요? 신윤슬 어딨어요?
이제 조개 있어요?
윤슬 엄마 선물 있어?
윤슬이가 파도를 엄청 무서워하는데 그 두려움을 이기고 윤슬이가 가져왔어요.
응. 응. 헉?
뭐죠?
뭐야?
윤슬이?
네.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진짜 예쁘다, 윤슬아.
이거.
고마워, 윤슬이. 엄마한테 예쁜 조개를 줘서. 사랑해.
올라가지. 안 해도 저기 가볼게. 물놀이 하고 싶어요. 물 담그고 올게.
그래? 나랑 갈까?
아니.
우와! <laughs>
신발 신어.
예! 윤슬! 예!
네, 안 뭐야?
윤슬 아이스크림 타임이래, 아이스크림 타임.
엄마 먹어요.
엄마 먹어?
응. 예슬이는 물놀이.
윤슬이 먹을 거야. 이제 먹으면 돼? 응, 먹어봐.
맞아, 이거 좀 봐.
<laughs> 신나? 먹어봐, 윤슬이.
또 좀 먹어주세요.
아, 먹어보세요.
예슬 먹어봐. 앙 해봐, 앙.
앙 해봐.
아빠 먹을까?
엄마 먹을까?
어, 흐른다. 흐른다, 저기 초코. 저녁 먹자.
맛있냐?
예슬 여기서 먹는 것도 어디서 배웠대? 언니 아들 보고.
너무 맛있어? 엄마도 한 입만 주라, 윤슬아.
아빠도. <laughs> 나중에 먹어.
나중엔 없어.
나중에.
지금밖에 없잖아.
이제 다 먹고 먹을래. 윤슬이
잘 안 꽂아져? 다시 해봐. 향기 나니까. 윤슬아, 꽃 해봐. 슬, 꽃 해줘. 윤슬이 어디 갔어요? 어디 가요? 윤슬이 다 보이는데?
여기.
다 보이지?
아, 누가 좀 아빠가 잘 몰라.
아빠가 잘 몰라? 바로 보이는데? 알았어.
엄마도 여기 들어와봐.
엄마도 들어갈게.
엄마 뛰겠다?
안 돼요.
어. 엄마 안녕 해줘.
그래서 엄마 안녕.
엄마도 들어와봐요.
알았어요. 갈게요.
와.
좋아요. 와, 이거 호랑이 간다. 나는 너무 예쁘다. 여기 봐봐. 아, 봐봐, 날려줄게.
고마워요. 윤슬이 정말 제대로 즐길 줄 아는구나. 대답도 하지 않는다.
내가 인터뷰.